오늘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해외여행지 1위 중국 장가계 패키지 여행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비행기, 호텔, 식사까지 포함된 가격 단 29만 9천원. 이 여행 행복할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가이드한테 욕설, 협박, 급기야 여행 중에는 목숨까지 위협당했습니다. 대체 저한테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부터 4박 5일 장가계 초저가 패키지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이번엔 장가계로 갑니다. 장가계. 4박 5일 일정에 29만 9천 원이고요. 8시 반에 출발해서 오늘날도 12시 넘어서 출발해서 한국에 한 새벽 3시 55분에 도착하는 그런 일정입니다. 참 좋은 여행사를 이용을 하는데 진짜 참 좋은 여행사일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과연 이번 여행에서는 운명적인 사랑을 찾을 수 있을지 그거를 기대해보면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제가 이 패키지를 다니는 게 여행사에 뭐 비리를 고발합니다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그냥 운명적인 사랑을 찾으러 떠난다, 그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하나투어 다낭여행 때는 감사하게도 알아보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너무 기분은 좋았지만 저가 있어서 일부러 막 잘해준 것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변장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저 안 깠죠? 이 안경을 끼고 내내 다닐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그 방주인이 또 안 돼요. 방값을 15만원 따로 지불을 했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장가계로. 입국 심사를 하고 나왔습니다. 가이드님을 한번 만나러 가겠습니다. 가이드님한테는 제가 카메라를 안 킬게요.
그렇게 밖으로 나갔는데 가이드들이 저를 째려보면서 시비를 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머니에 있는 카메라 바로 켰습니다.
내 당신하고 벌 붙은 게 아니고 왜 나오면서 보는데요, 저를.
마세요. 그냥 지나간 거예요.
봤잖아요. 봤잖아요.
지나가는데 눈이 있으니까 그냥 보는 거잖아요. 왜 이렇게 시비 뜨고 말씀하시냐고요?
내 그냥 물어봤잖아. 모두투어 가이드요? 내 무조건 뭐, 내 무조건 시비 걸었는데요.
제가 뭘 잘못했는데 왜 제가 왜 이렇게 왜 보는데 왜 보는데 이렇게 했잖아요.
아니, 제가 무조건 시비 걸었는데요.
저한테.
그럼 왜 보는데 했는데요.
아까 쳐다본 게 아니에요. 그냥 지나간 거예요.
저랑 눈길이 마주쳤잖아요.
이렇게 마주친 걸로 왜 보는데 왜 이렇게 시비 걸어요? 왜요?
안 돼?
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안 돼? 왜 안 돼?
왜 그러시는 건데?
되냐, 안 되냐? 이거 똑같은 새끼.
뭐라고?
이거 똑같은 새끼. 나가 봐?
왜 이러는 거예요, 도대체?
나 봤잖아, 나오면서. 눈이 있으니까 그냥 앞에 보고 가는 거잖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기분 좋게 이용을 왜 그러시는지 모르니까.
몰라요. 아, 모르겠어요, 저도.
뭐 아시는 분인데?
아, 몰라요.
제가 티켓 같은 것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여행객 입장에서 맞잖아요. 기분 좋게 여행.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른 손님 받아야 하잖아요. 그렇죠?
아니, 나가주세요.
그러니까, 예.
봤어요 방금? 들었어요? 아, 좀 짜증나네 갑자기. 모두투어 가이드 왜 저래? 아니 저런 사람이 무슨 가이드를 <laughs> 한다고 족같은 씨발놈이라고 하네 나한테. 야, 이거 무서워가지고 모두투어 이용하겠냐 이거? 일단 버스 타고 숙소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이번
버스에 타서도 너무 분해서 진정이 안 되더라고요. 숙소는 가긴 해야 되니까 버스에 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3박 4일 안내를 맡게 될 가이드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좀 있어요. 1년에 한 5명 정도 또 이제 여기서 여행을 하면서 이제 돌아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얘기 나중에 드릴 건데, 좋고 나쁘고, 네, 가이드가 좋고 나쁘고 행사를 하다 보면, 네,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고 저도 여러분들 애날 때도 있습니다. 그죠? 내가 만나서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돼가지고 항상 나쁜 쪽으로 생각하게 되면 이 사람은 계속 나빠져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좋다고 생각하게 되면 이 사람은 또 끌려가지고 계속 좋아지는 거예요.
아니 가이드가 저 말을 할 때 계속 저를 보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이게 뭔 상황인지 싶었습니다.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일반 여행객한테.
아, 스트레스 받네. 무사히 도착한 것 같은데 기분이 별로 계속 안 좋아요. 가이드들이 왜 그러는지 지금 제가 나올 때보다 가이드들이 수군대더라고요. 버스에서 죽는 사람도 있다고 하니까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 뭐 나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좀 기분이 굉장히 안 좋고 뭐 저딴 양아치 깡패 새끼를 가이드를 쓰고 있냐 모두투어는 심각하다. 아.
아까 뭐 보니까 그 얘기 들어보니까 뭐 그 유튜브 뭐 막 찍고 뭐 그래서
무슨 유튜브를 찍어요 제가?
그 다 뭐 전파됐다고 저는 그래서 걔가 이제 뭐.
아, 근데 유튜브를 찍지도 않았고 근데 유튜브 찍는다고 해도 그렇게 욕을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모르잖아요.
아시는 분이에요?
몰라요. 몰라요.
꼭 유튜브 찍는 걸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그 유튜브 다 봤대요.
그러니까 그 말 어디서 전해 들으신 거예요? 제가 지금 뭐 가이드분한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연락처를 아시니까 들으신 거 아니에요?
제가 들은 거는 그래요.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 유튜브를 많이 보거든요. 걔 거기 뭐 모두투어 뭐 거기 모두투어 왔는데 뭐 그 나쁜 걸 거기에 대해서
나쁜 거를 올리지 않았어요? 가이드님 보셨어요?
못 봤어요. 네, 저는 못 봤어요. 진짜 못 봤어요.
있는 그대로 올린 것 뿐인데.
그래서 저는 그래요. 저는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얘기하죠.
여기서 봤어요. 네. 네.
저는 뭐 행사를 하는데 좋은 걸 올리면 좋아요.
그쵸, 뭐 그러시겠죠.
네.
저번 영상을 뭐 안 보셨다고는 하지만 보셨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거기서 제가 뭐 악의적으로 편집을 했다거나 뭐 그런 게 없는데
예.
제가 행사를 하면서 안 좋게 되면 얘기를 하고,
이번에도 그냥 가감없이 촬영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그렇게 마음대로 이제 촬영을 하지 마세요.
제가 하고 있는 걸 다 보고 있어요. 예.
저만 찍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다른 데서 관광지에서 찍고 뭐 이런 건.
네, 그런 건 상관없는 거. 밥 먹을 때 찍고 뭐 제가 저번에 또 그렇게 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담배 태우세요?
이제 뭐
예.
담배 하나 아니 밖에 나가서 지금 안에 그거니까
태워도 돼.
아니 여기서 태워.
제가 싫어요. 방에서
그래.
이러고 나가서 대략 1시간 동안 얘기를 나눴고요. 좋게 편집해달라. 장가계 산적도 많고 무서운 동네다. 그러면서 카카오톡 같은 거 단톡방에 제 사진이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거 보여주면서 당신 여기서 다 소문냈다. 조심해라. 뭐 이런 반협박식의 대화가 주류를 이뤘습니다. 뭐 제가 녹음해 놓은 건 없어요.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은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 하는 말이 결국에는 가이드들끼리 제 사진까지 아예 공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무슨 깡패 산적이 있는 곳이라 조심하라고 막 말을 하면서, 깡패들이 운영하는 여행사도 아니고 뭐 제가 안 좋은 소리 한마디 했다고 거 와가지고 저를 쌍욕하면서 죽이려고 하고 막 거의 반협박식으로 이렇게 좋게 올려라고 하는 게 맞나 모르겠는데, 어차피 저 사람 저 유튜브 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잘 할 거예요. 일단 약속한 게 자기가 저를 지켜주겠다고, 그 대신 나쁜 걸 올리지 말아달라고, 그럼 지켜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참 좋은 여행사한테 보고 한다고 하길래 그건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게 본인들이 잘못한 게 있으면은 잘못한 걸 고칠 생각해야, 잘못한 걸 말하는 사람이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게 말이 맞냐고, 말이 되냐고. 그리고 하나투어에서 다낭도 다녀왔잖아요. 그냥 아직 그거 편집 안 하고 있는데 그때도 밥 먹으러 갈 때마다 가이드들을 쳐다보고 마지막 날은 불러가지고 1시간 동안 얘기하고 그랬는데, 지금 뭐 지금 생각 정리가 안 돼서 말이 안 된다. 여행 회사분들은 제 영상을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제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지만, 근데 저는 처음부터 누구 하나를 어떻게 안 좋게 말하려고 여행을 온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여행 오는 사람 하나하나 감시하면서 저 오면은 좋게 하고 저 안 오면 안 좋게 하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을 고칠 생각을 하세요. 위험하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산적이 많이 나오는 동네다? 아, 당연히 조심할 거예요. 저도 무서우니까. 이제 무서워서 중국도 못 오겠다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저한테 이미 많이 오셨잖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안 본다고 하면서 중국 많이 온 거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뭐라는지 알아요? 여권을 봤대. 체크인 한다고 뭐 여권 다 가져가더라고 처음에. 거기서 내 출입국 기록을 다 본 거야. 잠깐만, 나 지금 여권 받았어? 아이씨, 여권 아직 못 받았다. 내일 여권 받아야겠다.
깡패들을 가이드로 쓰고 있냐, 어떻게 된 게. 모두투어가 문제다. 모두투어 가이드들이 진짜 이상한 가이드들이 많다. 6시 한 40분 정도 됐습니다. 너무 분해가지고 좀 잠을 못 잤어요. 걱정도 되기도 하고 집에 갈까도 생각을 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내가 뭐 그렇게 할 게 없는 거야. 내가 여기서 가버리면 내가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잖아. 아, 안경 9만원 주고 샀는데 아무 의미 없어. 돈만 날렸어. 아, 난 안경 쓰면 못 알아볼 줄 알았지.
바로 버스에 탑승하려고 했는데 어젯밤 잠을 한숨도 못 잤다고 하면서 가이드님이 또 말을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이제 모두 투어로 지난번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두 투어에서는 여기에서 만약에 알아보고 이제 하게 되면 그 영향이가 그 사람들도 이제 뭐 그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최악의 조건으로 하게 되면 청도에 있는 이제 모두 투어도 여기에 있는 이제 모두 투어 이 사장이 거기에서 차린 거란 말이에요.
무서워서 여행을 하던
그러니까 그게 좋은 평가로 이렇게 남아주면 좋은데 그 안 좋은 평가로
안 좋은 평가로 남았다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거죠. 제가
거꾸로 생각하게 되면 그 막대한 손실을 입은 그 여행사는 무슨 죄예요, 그러면?
그럼 가이드들이 다 시켜야겠죠. 그건 맞잖아요. 제 잘못은 아닌 거잖아요, 그게.
그냥 나만 이득을 위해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니, 그렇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그게 그렇게 뭐 없는 사실을 지어내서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어느 회사 마찬가지예요, 그냥.
일단 알겠습니다.
그거 지금 진짜 이제 이 팀도 지금 진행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허허, 아니 제가 뭘 했다고 자꾸 이 팀이 진행하기 어렵다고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안 왔으면 진행하기 편하게 강매도 했다는 이런 말씀 아닌가요? 제 귀에는 그렇게밖에 안 들리더라고요.
일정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전체적인 일정에 상관된 이야기들입니다.
선택 관광 옵션을 설명해 주셨고요. 가이드님이 제안해 주신 선택 관광 옵션 비용은 총 340불이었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제가 있으니까 강매는 안 하실 거예요.
저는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그럼 우리 있잖아요. 1, 2번, 7번은 다 하는데 딴 거는 안 하는 그 다음에 언니가 하래. 아, 혼자 여기서 떠들다 혼자 가서 말하기.
저 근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 저 아무것도 안 했다고. 싹박, 싹박.
심하잖아.
지금 계속 저 쳐다보잖아요.
나 아니에요. 계속 그런 거야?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옵션 강매는 일절 없었습니다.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옵션을 선택하셨고요. 근데 자꾸 저를 보면서 인상을 쓰시더라고요.
그렇게 4시간 정도를 달려 한국 불고기집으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긴 하는데 우리는 스키들이 어떤지 몰라서.
가이드가 처음 얘기했다가 뒤에 얘기할 때는
아, 가이드 계속 시비 거네. 버스에 앉아서 누워서 눈 감고 있으면은 저 친구는 뭐 이렇게 다른 데서 말이 많더만 자기가 말만 시작하면은 말 안 한다고 하고 계속 그냥 계속 시비 겁니다. 식당에서도 그러고. 가이드 엄청 뭐라 하죠 저한테. 왜 이렇게 뭐라 하는 거야 나한테. 얼마인데요?
1,000원이래.
얼씨 얼씨. 천문산이라는 곳이구나.
자, 여기 지금
야, 이런 건 쓸만하죠.
이건 진짜 안 아깝다.
그거 가이드가 그거 써서 그렇게 말
하면 안 된다고 세게 이야기하더라.
세게 얘기하대. 나한테 정말 하더라 이거.
좋은데 천문산.
아, 그리고 이 친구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천문산에 왔을 때부터 저희 일행에 합류한 친구고요. 가이드한테 인당 40위안을 내고 투어에 합류를 해서 저희한테 사진을 파는 역할입니다.
사람 진짜 완전 많다. 이형 그냥 뭐 가이드 따라다녀야지. 저기요 저기. 방치 시작, 방치 시작. 저걸 왜 치는 거야? 대박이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대박이다. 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하나도 안 무서워요. 만약에 제가 점프 뛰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중국 사람들 무서워하긴 한다.
뭐가 무서워요 이게.
우리 한국도 이런 데 있잖아.
통영 스카이워크인가?
응, 그거 있어요.
아슬아슬하긴 합니다 이거. 좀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잘 못 오겠다. 하지만 난 없지. 같이 오신 일행분이 길을 잘못 들으셔가지고 네 분을 여기서 좀 기다려야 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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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사람들이 네 분 떨어지고 한 분 떨어지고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저희가 개인 행동하는 게 아니라 가이드가 방치를 해서 그런 거예요. 방치를. 관리를 안 하고 혼자 저렇게 걸어가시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일이 있는 거죠 사실. 그거 아니면 왜 떨어질 일이 뭐 있겠어요. 9명 그룹을 끌고 가는 것도 그렇게 많은 인원도 아닌데 사실.
그리고 다른 데로 가이드 없이 먼저 가지 마세요. 예? 제발이에요, 제발.
가이드가 먼저
이렇게 돼버려요. 예.
그분 만나게 되면 전달하시고 3시 반까지 여기로 오라고 하세요. 안 가실 분들은 여기서 쉬시고.
네. 저 여성분 가이드분이셨구나.
알아요?
뭐 저 찍는 거 같길래 왜 절 찍고 있지 했는데.
아까.
제가 왜 지켰어요?
그러니까 그냥 제 생각이겠죠.
쟤는 뭐.
30분 자유시간이 주어졌고요. 저는 돌아다니기 싫어가지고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앉아 있는데 그 사진 찍어준다고 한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할 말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무슨 얘기를 하나 들어봤습니다. 가이드가 저 때문에 화가 나서 사람을 놓쳤다고 했대요. 저 때문에 뭐 이 사람들을 오늘 쇼핑센터를 데리고 가지 못해가지고 화가 나 있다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말했다고 해요. 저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고? 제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그리고 쇼핑센터는 4회 예약 이미 돼 있던 건데 가는 날이 있는데 오늘 쇼핑센터 때문에 화가 났다고 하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오늘도 그냥 개인적으로 쇼핑센터를 몇 군데 데리고 갈라 했었나 봐요. 근데 그걸로 왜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그냥 티 많이 안 내려고 했는데 여행 내내 진짜 눈치 보이고 짜증이 엄청 났습니다. 그리고 주위를 둘러봤는데 저한테 욕한 가이드를 제가 발견을 했어요. 나한테 욕한 새끼 찾았다. 사진 바로 공개 때리겠습니다. 장가계 여행하시다가 얘 만나면은 조심하세요. 본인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은 바로 쌍욕을 하는 사람입니다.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저 때문에 왜 못 갔는지도 모르겠고 그것 때문에 사람을 왜 놓친지도 저는 이해가 안 가네요, 사실. 그냥 하면 되잖아. 잘못된 걸 알고 있으니까 저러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온갖 눈치를 다 받으면서 천문산에서 길이 900m가량 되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천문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와, 진짜 에스컬레이터 1시간을 탄 것 같네. 1시간은 좀 과장이고. 천문산이네, 천문산. 하늘로 올라가는 문이다. 하늘로 올라가는 문. 그거랍니다.
없어지신 분은 다행히 잘 찾았고요. 오늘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천문산 이쁘더라고요. 근데 뭔가 마음이 불편해가지고 <laughs> 여행을 하는 둥 마는 둥 했습니다.
둘째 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뭐 분위기는 아시다시피 완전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분위기고, 카메라가 없으면 와서 인상 쓰고 시비 걸고 가요. 어쨌든 제가 투어로 패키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호텔 이런 것도 다 패키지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럼 가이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가이드들이 저만 보면은 죽일 듯이 그냥 쳐다봅니다. 죽일 듯이. 제가 죄인인가요? 나 눈치 보지 말고 할 거 하라니까 왜 본인들이 괜히 찔리는 게 있으니까 눈치 보는 거 아니냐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녁은 호텔식이었습니다. 맛없진 않았어요.
밥을 다 먹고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뭐 밥 먹을 때도 조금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뭐 정확히 뭐 어쨌든 저는 어제 밤 잠을 한숨 못 자서 오늘은 좀 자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틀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오늘 일정도 그냥 조용히 따라다니면서 뭐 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자꾸 돌아다닐 때마다 가이드들이 다 막 내 사진 찍고 다 노려보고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불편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그냥 여행 온 사람이야 나. 뭐가 그렇게 숨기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고. 어쨌든 나가보겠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왔어.
왜 이렇게 늦게 내려와? 나 여기 몇 시 내려온 줄 아냐? 5시 내려왔어.
아니 8시까지인데 왜 5시에 내려오셨어요?
나 늙었잖아. 잠이 깬 거 어떡해.
저 아직 젊어가지고 <laughs> 잠이 많아. <laughs> 이거요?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주세요.
할아버 이거 다섯 개 10,000원.
5개 10,000원?
네.
네.
통통 큰 거가 진짜 맛있다.
이거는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13개 10,000원.
이걸로 살까?
네, 13개 10,000원.
네.
이걸로 주세요 그러면. 13개 10,000원으로.
이걸로 사자. 우리 나눠 먹게.
네. 위챗.
微信 no.
微信 되는데 왜 안 된대요?
微信韩国可以啊。我不知道。
<laughs> 되는데 왜 안 돼?
我以为他说
귀신을 속여라.
냄새 한번 맡아.
哦，有个太 10,000원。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역시 이분
뭐 자기 선물 주는 거야?
이별 선물, 이별 선물.
아, 너무 재정적인 지출 많이 하는 거 아니야?
파산 났어요, 파산.
박수.
어제 그 맛있는 음료수도 사고, 예, 오늘 또 이제 맛있는 이제 또 귤도 사고, 예.
오늘 저녁 삼겹살 제가 살게요.
네, 오늘
여러분 정말 재밌는 게 오늘도 좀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가이드님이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어제랑 완전 다른 사람이 됐어요. 뭐 이유에 어찌됐든 친절한 건 친절한 거니까.
오늘 첫 번째 일정은 쇼핑이었습니다. 보이차 쇼핑. 제가 보이스카우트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보이차를 제대로 한번, 관계없는 거구나 이거. 1시간 정도 찻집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국의 차 문화, 보이차의 효능 이런 걸 듣고 나눠주시는 보이차도 여러 잔 먹었습니다. 가격이 상당하더라고요. 저 네모난 게 한 70만 원이었고 저렴한 건 한 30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근데 보이차 말고 걸스차는 없나? 가격대가 너무 비싸가지고 사실 사기가 멈칫멈칫해요. 1, 2만 원 이 정도면 사긴 하는데 막 68만 원 막 이래버리니까 좀 그렇게 합니다. 전자산에 왔습니다. 약간 H.O.T 같아. 아, 나 사람 진짜 겁나 많다. 전쟁터. 와, 이쁘다. 장가계. 진짜로. 하면 되는 거죠 지금. 가이드님한테 시간 날 때마다 계속 호출 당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제가 모두투어 영상을 찍고 나서 얼굴이 좀 퍼진 이후로 이 패키지 투어를 지금 두 번째 오는 건데 패턴이 항상 좀 비슷합니다. 처음에 분노로 시작해서 중간부터는 회유로, 사람들이 아무리 저한테 회유하고 막 그렇게 한다고 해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약해지고 이거를 잘 이렇게 홍보를 해야겠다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니까 생각을 해도
그럴 수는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넣을 건 넣고 아닌 건 아니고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편향되지 않게 있는 사실 그대로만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好吃? 썼어. 하롱베이랑 베트남 닌빈 느낌입니다.
점심을 먹고 보봉호수라는 곳에 왔습니다.
저 여기 앉으려고요.
장가계가 너무 이쁜 곳이라서 웬만한 관광지는 다 이쁘긴 해요, 여기가.
와, 이게 인공호수래요, 여러분들. 저 하롱베이 안 가봤어요. 근데 사실 제가 그런 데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 그냥 여자한테 관심 있기도 한데 갑자기? 그냥 저는 제 안에 동굴에 빠질게요. 차에서. 와, 한국 비하 발언? <laughs>
그렇게 1시간 정도 버스에서 쉬다가 다음 장소인 쇼핑센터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농수산물 쇼핑센터, 거기서 일행분들은 쇼핑을 하셨고 가격대는 뭐 10,000원에서 비싼 거는 10만 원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뭐 일일이 하나하나 가격대를 기억 못하는데 뭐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사는 거고 없으면 안 사는 거니까 강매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게 제 영상만 보시고 뭐 강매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있으니까 지금 강매가 없는 거니까 저 믿고 막 장가계 왔는데 강매가 있다더라 이렇게 하면은 제가 마음이 많이 아파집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삼겹살집으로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기로 했고요. 오늘 저녁은 삼겹살입니다. 아, 가이드님이 자꾸 밥 먹고 공연 끝나고 술 한잔 둘이 하자고 하네.
삼겹살을 먹었고요. 근데 제가 패키지 여행을 하면서 삼겹살을 3번 먹어봤거든요. 칭다오에서 먹는 삼겹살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밥을 <laughs> 먹고 선택 옵션 중에 하나인 50불짜리 무슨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괜찮다고 들었어요. 인터넷 후기 보니까 거의 패키지 여행 하시는 분들의 후기밖에 없더라고요. 이거 주차장만 봐도 대형 버스 많고 모두 다 패키지에서 온 손님. 하나투어 고객님 환영합니다.
모든 일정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굉장히 충격적인 댓글을 하나 받았습니다.
이 댓글을 보고 제가 왜 놀랐냐면은 제가 장가계에 간다는 거를 제 진짜 지인 몇 명한테만 말하고 SNS에 절대 올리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장가계에 있다는 걸 아는 게 얼마나 저한테 무서웠겠어요. 근데 저런 게 날라오니까 분명히 이거는 지금 여기서 가이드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 협박이 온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가이드가 술 먹자고 했잖아요. 그것도 본능적으로 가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이 사람들이 내 신상까지 파고 지금 내 위치까지 특정을 해가지고 나를 협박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중국이 무서워졌습니다.
비도 오고 피곤해가지고 그냥 잘게요. 술 못 먹을 것 같아요.
한잔하고 뭐 간단하게 먹.
아, 근데 비도 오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다음에 내일이던지.
내일은 뭐 만날 시간은 먹을 시간은.
다음에 그냥 얘기할 거 있으면 내일 얘기해.
얘기할 건 뭐 그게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조금 조금 그거는 있어요.
지금 비도 오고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몸도 안 좋고.
간단하게 맥주 한잔.
다음에 죄송합니다.
여기 양꼬치 집에다가 얘기까지 해놨네.
아, 예. 뭔가 미친 새끼들 아니야. 제가 과민 반응하는 걸 수도 있는데 차라리 과민 반응이면 나을 것 같고, 제가 장가계에 와 있는 거를 아무도 몰라요. 제가 일부러 인스타 스토리도 안 올렸고, 제 몸 제가 지켜야지 누가 지켜요. 저 중국 못 올 것 같아요 이제부터. 아, 정말 불안하네. 제가 취할 수 있는 조치는 최대한 취했습니다. 가이드, 가이드. 씻는 척 해야겠다. 씻는 척. 누구세요? 저 지금 씻고 있어요. 네, 내일 뵐게요.
제가 장가계에 있다는 걸 아는 것 자체가 제 생각에는 무조건 여기서 내부에서 새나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솔직히 보면 장가계에서 제가 몇만 명의 사람을 봤잖아요. 그 사람들 중에서 저를 갑자기 우연히 보고 너 장가계 있지라고 할 정도로 막 그렇게 스케일이 작은 곳이 아니잖아요. 제가 갔던 관광지들이. 그럼 분명 내부에서 제가 장가계에 있다는 게 소문난 거 아니냐고요.
이번 장가계 여행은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고 쇼핑센터 몇 군데 더 들린 다음에 공항을 가는 거라서 풀로 안 찍으려고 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내일. <laughs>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사히 귀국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한숨도 못 잤고요. 이번 여행은 정말 힘들고 불편했습니다. 처음부터 누구를 탓하고 싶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냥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여행사에 있는 상품이 궁금해서 그래서 선택해서 왔습니다. 물론 저번 영상이 잘 돼서 온 것도 있죠. 그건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여행을 하면서 느낀 건 하나였습니다. 불편한 걸 꺼내면 불편해지는 건 결국 나라는 거. 공항에서 일행 한 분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마음을 넓게 가지고 우리 가이드 좋게 편집해달라. 마음을 넓게 가져라. 그래서 말했습니다. 공항 도착하자마자 쌍욕을 먹고 호텔에 찾아와 1시간 동안 반협박을 듣고 심지어 나중에 위치까지 공유하면서 살해 협박을 받았다고요. 돌아온 대답은 안 죽었잖아. 그럼 됐잖아. 예, 죽진 않았어요. 근데 이 말을 듣고 솔직히 좀 그렇더라고요. 가이드들은 대체 뭐가 그렇게 불편했을까요? 아니, 뭘 그렇게 숨기고 싶었길래 처음 만나자마자 쌍욕을 하고 호텔방에 찾아와 반협박을 하고 카메라가 없을 때마다 계속 찾아와가지고 눈치 주고 좋게 해달라고 하고 협박을 하고 사진기사한테 나 때문에 여행에 망했다 이런 소리를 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 위치까지 공유하면서 협박까지 했던 걸까요? 지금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이미 충분히 많이 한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레리꼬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